네, 안녕하세요. 재난 환경 분야 발표를 하게 된 세비융합연구단 전상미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 유월에 런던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화재로 인해서 한 팔십 명 정도가 사망을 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이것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영국에서 일어난, 어, 최대의 화재, 어, 참변이라고 합니다. 어, 재난이란 무엇입니까? 재난이란 자연현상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재해가 있고요. 화재, 붕괴, 폭발, 또 환경오염사고, 또 전염병의 확산 등으로 인한 피해를 말합니다. 복합재난대응융합연구단과 실내공기품질융합연구단, 신종바이러스융합연구단은 이러한 재난에 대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융합연구단입니다. 사람이 하루에 한 삼천육백 번 정도 사물을 만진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삼천육백 번 우리가 손을 닦지는 않죠. 손을 통해서 너무나 흔하게 병원체들이 저희에게 유입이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보게 되면은 병원체는 십구 세기 후반에, 어, 밝혀졌다고 합니다. 이십 세기 초반, 천구백십팔 년에 스페인에서는 독감 바이러스가 굉장히 유행을 하면서 한, 어, 세계에서 일억 명 정도가 죽은 것으로 추정이 되어집니다. 그 이후에도 사스 바이러스, 그다음에 신종플루, 에볼라, 메르스까지 아주 다양한 바이러스들이 빠르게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저희, 어, 대한민국에서도 메르스 사태를 굉장히 크게 겪게 되는데요. 어, 오월 사일에 중동 지역을 출장을 갔다 온 육십팔 세 남성이 입국을 하면서, 어, 삼십여 명 정도를 이 차 감염을, 어, 시키게 됩니다. 메르스의 서막이 오른 거죠. 그 이후에 십사 번, 십육 번 환자가 한 백여 명을 삼 차, 사 차로 감염을 시키면서, 어, 저희 대한민국이 완전히 메르스의 공포로, 어, 어, 하게 됩니다. 오월 이십일 날 첫 확진 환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백팔십육 명의 확진 환자와 또 서른여덟 명의 사망자를 내면서 이십 점 사 퍼센트라는 치사율을, 어, 보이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외에서 신종 바이러스가 유입이 되었다면, 어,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까요? 먼저 처음에는 진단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병원체가 유입이 되었는지를 확증해야 합니다. 감염 경로도 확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확산이 얼만큼 될 것인지를 예측하고 또 그 길목들을 막아서 더 이상 확산이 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어, 또 그리고 이제, 어, 신종 바이러스가 유입이 되어지면 신속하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치료제 개발이나 예방, 좀 백신 같은 것을, 어, 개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신종 바이러스 융합연구단에서는 이러한 네 개의 핵심 가치를 추진체계로 하여서 신종 바이러스 감염 대응 융합 솔루션 개발 연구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이러스라는 것은 굉장히 불특정하게 발생을 하고요. 또 만약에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시장성이 굉장히 낮아서 민간 기업에서 알앤디로 투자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산학연 병원에 산재된 기술과 정보를 결집하고 공공 알앤디 강화를 통해서 범국가적으로 대응해야 할 아젠다인 것입니다. 연구 추진 성과를 간단하게 두 개 정도만 대표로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저희 연구단에서는 어, 메르스 스파이크 단백질 진단용 항체를 개발해서 이억 원의 기술 이전을 완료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만들어진 진단 키트는요, 유에이이에서 어, 메르스에 감염된 낙타를 가지고 임상 연구를 올해 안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추진 성과는 어, 메르스가 낙타랑 낙타 사이 또는 인간과 낙타 사이, 인간과 인간 사이에만 감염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이러스 백신이나 치료제 같은 것을 만들려고 한다면 작은 동물 모델이 필요합니다. 이런 쥐 같은 것이 필요한데요. 저희 융합연구단에서는 유전자 형질 전환 마우스 모델을 구축하여서 메르스를 쥐에게 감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쥐가 지금 백신을 맞지 않고 메르스에 감염되었을 때 한 일주일 뒤에는 모두 다 죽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동물 모델은 앞으로 이제 바이러스 백신이나 치료제의 전 임상 시험 연구에 굉장히 박차를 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아마 모두가 느끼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경주 포항 지진에 의해서 어, 규모가 오 점 팔 정도 되고요. 굉장히 무서운 느낌을 한번 받았습니다. 어, 동탄에서는 초고층 건물이 화재가 나기도 하고요. 또 부산에서 보면은, 어, 쓰나미가 해운대에서 밀려 들어와서, 어, 마린시티 지하 저층이 굉장히 물에 둥둥 뜨고 뭐, 어, 외제 자동차들이 떠다니고 하는 장면들을 저희가 많이 확인하였습니다. 저희 나라가 세계에서 초고층 건물이 네 번째로 많은 나라라고 합니다. 마린시티, 엘시티, 뭐 여기 보면 롯데월드 타워도 보이는데요. 초고층 건축물의 정의가 층수가 오십 층 이상 또는 높이가 이백 미터 이상의 건물을 말한다고 하는데요. 오백오십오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어, 초고층 건축물이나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에서 만일 화재가 생기면 굉장히 큰 피해가 있겠죠. 인명 재난 피해가 많은 이 두 개를 대상으로 해서 복합 재난대응 융합연구단에서는 개방형 플랫폼 기반 초고층 복합시설 재난재해 대응 통합 사이버 피지컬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우선 이렇게, 어, 초고층 건물과 지하에서 재난이 발생하게 되면요. 이러한, 어, 이미 시-, 설치가 되어진 계측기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재난 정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어, 위험도를 분석 예측하게 되고요. 또 예를 들어서 침수가 생겼다라고 하면 이 침수 방지문이 닫히는 것처럼 신속 재난 대응 복구 시스템이 가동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기술들은 통합 재난정보 플랫폼으로 음, 연계가 되어져서 시스템적 대응 서비스를 통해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어, 최소화할 수 있게 구축이 되어졌습니다. 추진 성과를 말씀드리면 복합 재난 분석 및 거동을 예측하고 또 재난재해 조기 대응 및 신속 복구 시스템을 가동하게 됩니다. 구축이 되어진 개방형 재난재해 통합 플랫폼을 활용하여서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십오 동의 삼십칠 층 A구역에서 화재 경보가 발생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화재 경보에서부터 진압까지 구축되어진 플랫폼을 통해서, 어, 컨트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동영상을 지금 만든 건데요. 이런 성과들은 실제로 실용화를 검증하기 위해서 일산 탄현에 있는 두산 위브더제니스 오십구 층, 네, 오십구 층 그 주상복합 건물에 테스트베드 엠오유를 체결하고 지금 현재 기술을 실증 중에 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어, 우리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한 팔 일 동안 미세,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내려지면서 최악의 공기질을 전부 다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실내 공기, 어, 죄송합니다. 실내 공기 품질 융합 연구단은 이러한 재난에 대응하기 위해서 작년 십이월에 출범이 된 신생융합연구단입니다. 노인 요양시설 또 어린이집처럼, 어, 실내 공기에 취약한 계층들을 대상으로 하고 대규모 지하 복합시설, 지하 역사처럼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 대해서 sensing 데이터 기반 다중 이용시설 실내 공기 품질 관리 기술을 개발하고, 어, 또 사회적 기업과 함께 국민 중심의 리빙 랩을, 어, 만들어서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국민 그 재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공포에 떠는 여러 가지 재난들이 있죠. 말씀드린 이러한 것들, 우리는 지금 잘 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재난 뒤통수는 이제 그만. 야, 너도 될 수 있어. 재난의 피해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재난의 피해자가 없는 그날까지 어, 범국가적으로 대응하고 해결해야 되는 이런 재난 문제, 융합 연구를 통해서 어, 결과를 가지고 신뢰받는 정부, 국민 행복 시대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